다듬기 도구 사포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사포는 종이나 천에 연마제를 입혀서 다듬을 수 있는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낮은 번호일수록 거친 연마제가 접착이 되어 있고 숫자 오십이 보이지요? 오십 번은 낮은 번호에 해당합니다. 입자가 덜 거친 이 사포는 이백이십 번입니다. 높은 숫자일수록 입자가 곱고 주로 마무리용으로 사용합니다. 처음 거친 목재를 다룰 때 낮은 숫자인 오십 번대를 사용합니다.